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tv조선 새 예능 트랄랄라 유랑단. 이 트랄랄라 유랑단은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를 종영하고 그 대타로 만들어진 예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는 뭔 프로그램을 이렇게 허접하게 만드느냐고 비판을 많이 했었습니다. 시청률 역시 일 퍼센트 전후를 헤매다가 결국 조기 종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출연자들은 미스터트롯 투 탑세븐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트랄랄라 유랑단에는 최수호 씨하고 진해성 씨가 빠졌습니다. 이 두 사람이 왜 빠졌는지는 저는 궁금합니다. 소속사 문제인지 아니면 예능감의 문제인지는 모르지만 이 두 사람이 빠져서 서운하기는 합니다만 왜 빠졌는지 그건 궁금한 사항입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새 예능의 출연, 고정 출연자는 박지현, 안성훈, 나상도, 진욱, 박성온. 박성온은 어림에도 불구하고 이 예능에 포함이 됐는데 최수호 씨하고 진해성 씨는 여기에 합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할 수밖에 없지요. 반면에 이번 주에 첫 번째 게스트는 마커스 강, 우연희 씨 아들이죠. 미스터트롯 투에 출연해, 저기 출전했다 탈락한 그런 사람인데 마커스 강이 첫 번째 게스트로 출연을 했습니다. 지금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가 시청률이 일 퍼센트 전후에서 헤매다 조기 종영된 반면 트랄랄라 유랑단은 첫 번째 시청률이 거의 삼 퍼센트 가깝게 나왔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시청률을 갈랐을까요? 물론 제작진의 능력도 있겠지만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는 이 탑세븐 중에 누구 하나도 이 중에서 리더로서 확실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프로그램 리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tv조선 이 예능 제작팀이 트랄랄라 유랑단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 엠씨 두 사람이 동시에 투입됐습니다. 즉 김성주 씨와 붐 씨가 같이 여기에 투입이 됐습니다. 물론 미스터 로또의 연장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미스터 로또가 실내에서 진행된 예능이라면 이제는 밖으로 야외 예능으로 예능 그 포맷이 확장된 것이죠. 이 확장되다 보니까 우리가 보는 다양한 재미, 우선 다양한 지역을 다니면서 역조공 예능쇼를 하다 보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다양한 곳에 다양한 문화를 동시에 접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컨텐츠가 풍성해진 것이죠. 풍성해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청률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한 이 두 사람의 리더의 역할이 컸다. 역시 예능이나 뭐 일반 프로그램이나 엠씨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 이번 트랄랄라 유랑단 시청률을 통해서 발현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김성주 씨 또한 붐씨가 있어야, 붐씨가 있어야 예능 엠씨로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 어떻게 보면 붐은 분위기 메이커다. 예능 엠씨로서는 탑의 위치에 올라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번 주 이들이 간 곳은 경기도 안산시의 대부도. 이 대부도는 세계 오 대 갯벌 중에 그 다양한 생물권이 있는 오 대 갯벌 중에 하나로 지정이 됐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풍성한 먹을 먹거리가 있다. 그 중에서도 조개, 바지락. 조개에 대표하면 바로 바지락이죠. 그만큼 숫자도 많고 음식에 쓰이는 쓰임새도 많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 대부도 어촌계장이 특히 우리 대부도에 와서 일손을 도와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어서 이곳에 갔습니다. 또 마커스 강은 마커스 강은 셰프입니다. 셰프, 노래하는 셰프죠. 그래서 아마 마커스 강을 첫 번째 게스트로 초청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들이 갯벌에서 벌린 그 조개잡이는 서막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마 이들의 그 갯벌 쇼가 더 좀 진하게 전파를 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조개를 모든 예능에서는 게임이 중요하죠. 그래서 흥팀과 뽕팀으로 나누어서 흥팀, 흥이 많은 흥팀의 팀장은 붐, 여기에 박지현, 박성온, 진욱, 진욱. 뽕팀에는 나상도, 마커스강, 안성훈. 이렇게 해서 역시 흥팀이 조개 잡는데 일 킬로그램 이겼습니다. 일 킬로그램 이겼습니다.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 오십 인치짜리 텔레비전을 그 흥팀의 이름으로 기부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됐습니다. 이들 대부도 역시 시장, 재래시장, 모든 예능에는 재래시장이 빠질 수 없고 지방 촬영을 가면 재래시장이 빠지면 섭하지요. 뭐 먹을거리 역시 시장에 가야 이들의 인기를 알 수 있죠. 그런데 의외로 나상도 씨가 시골 출신이어서 그런지 농사꾼이어서 그런지 인기가 의외로 많고, 붐씨 또한 역시 시장에서는 알아봅니다. 붐씨는 그동안 시장을 자주 가지 않았죠. 어떤 어머니는 박지현 어디 갔냐고, 또 박지현 어디 갔냐고 박지현을 찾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 예능에서 박지현의 활약을 계속 저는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 예능감이 얼마나 뿜어나오는지 개발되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부도 안산시 이 대부도 시장에는 중앙세탁소가 있는데 바로 이곳이 요번에 파리 월드컵에서 요정이 됐던 신유빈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세탁소가 있었고 여기에서 어린 시절을 성장한 것 같습니다. 어릴 적 갖고 놀던 장난감까지 거기에 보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큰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역시 트롯맨들이 하는 예능에는 노래가 빠질 수 없죠. 그 시장에서 코앞 라이브 무대 코앞 대결이 시작이 됐습니다. 나상도 마커스강 우연히 또 진욱하고 박성온 군이 꽃을 든 남자. 박성온도 그렇고 진욱도 그렇고 워낙 노래를 잘하고 박지현이 그 댄스에 몰입하면서 그 흥을, 흥을 돋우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춤에 미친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박성온 군의 그 무대를 붐업하기 위해서 그 춤을 그렇게 열심히 추는 박지현 씨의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안성훈은 시장에 가니까 어 오억짜리 왔네. 안성훈과 박지현이 또 대결을 했습니다. 안성훈 연하의 남자, 박지현 춤에 미친 남자지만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 이거 아마 남진 씨의 신곡 같은데 역시 뭐 끼를 마음껏 부렸습니다. 끼를 마음껏 발산하고 마음껏 끼를 부려서 이겼습니다. 그 다음에 나상도 진욱. 나상도는 왜 이렇게 시장에서 지기만 하냐고 안타까워했는데 이번에 태클을 걸지마 진욱 평행선에서 나상도가 이겼습니다. 나상도가 이번에 이 트랄랄라 유랑단을 통해서 나상도도 재밌잖아요. 그리고 이쁘잖아요. 사람이 좋잖아요. 아마 박지현 씨는 굉장히 나상도를 따르는 것 같아요. 그냥 말도 형 너무 말이 많아. 계속 형을 퉁박을 주는데 그걸 다 받아주는 거 보니까 이 두 사람의 케미가 탑세븐 중에서 가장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트랄랄라 유랑단 이번 주 시청률 아주 준수하게 출발을 했고 또 이들을 리드하는 투엠씨 김성주와 붐씨의 그 엠씨로서의 역할이 기대되어집니다. 이 엠씨가 잘 중심에 서야 이들의 예능감이 개발될 수가 있죠. 지금 아직은 멈칫멈칫하잖아요. 마커스 강 처음 예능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어색해합니까? 이들은 이제 예능에 개발될 만큼 시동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